네, 안녕하세요. 레드미라주입니다. 자, 오늘은 크레인 투의, 네, 크레인 투의 최고의 액세서리, 바로 dual handle 키트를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크레인 투의 캐논 오디 마크 쓰리, 그리고 이사칠공 투, 그리고 드디어 크레인 투용 dual handle 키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보세요. 크레인 투를 완벽한 two-hand 짐벌, 그리고 조금 더 안정적인 파지법, 다양한 액세서리, shoulder rig화, 다양한 운용이 가능한 크레인 투용 dual handle 키트가 지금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우선 크레인 투용 dual handle 키트 같은 경우는 전작의 브이투의 dual handle 키트와 어떤 부분이 달라졌는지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외형적으로는 크게 달라진 것은 보이지 않습니다. 다만 여기에 있는 knob의 색상이라던가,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크레인 브이투나 크레인 원에 비해서 크레인 투가 조금 두꺼워졌잖아요. 그래서 이 짐벌을 장착하는 홀더의 크기가 바뀌었습니다. 지금 영상에 나오고 있죠? 지금 크레인 투용, 크레인 원, 크레인 브이투용. 네. 그 외에는 크게 달라진 점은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 있는 크레인 원, 브이투용 dual handle은 잠깐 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dual handle 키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 지금 완벽하게 캐논 오디 마크 쓰리 이사칠공 투 렌즈가 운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크레인 투용 dual handle 키트가 어떤 분들에게 효율적인지, 그리고 또 어떻게 운용하면은 더욱더 이 활용도를 극대화시킬 수 있는지 제가 하나씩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크레인 투의 조금 더 안정적인 운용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 원핸드 짐벌 크레인 투의 dual handle 키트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많은 분들이 기존의 one hand 짐벌에 이와 같은 dual handle 키트를 장착을 하면은 조금 더 stabilizing이 좋아진다 라고 많이 말씀들 하세요. 분명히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그 stabilizing이 좋아진다 라는 것이 우리가 stabilizer를 활용할 때 베스트를 착용하잖아요. 그것과는 분명히 다르다는 겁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와 같은 one hand 짐벌을 한 손만으로 잡고 운용을 하면은 나의 움직임이 이 짐벌에 그대로 전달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처럼 두 손으로 운용을 한다면은 나의 움직임이 조금 더 분산이 돼서 이 짐벌에 전달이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나은 stabilizing 성능을 얻을 수 있다라는 말은 사실이지만 그 부분이 그렇게 극적이진 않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그보다는 캐논 오디 마크 쓰리의 이사칠공, 그리고 에프에스 파이브라던가 또는 알파 세븐 시리즈의 이사칠공 지엠 같은 렌즈를 장착하면은 무거워지잖아요.
그럴 때 네, 이처럼 두 손으로 운용하면은 조금 무게는 늡니다. 하지만 조금 더 안정적이고 나은 파지법을 유지할 수는 있다. 저는 이 dual handle 키트를 조금 더 나은 stabilizing 맞습니다. 하지만 그보다는 이렇게 무거운 카메라를 운용할 때 나는 한 손보다는 두 손으로 운용하는 게 조금 더 편하다 하시는 그런 분들께 또 그와 같은 측면으로 이 dual handle 키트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네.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상황이 있겠죠. 짐벌을 꼭 이처럼 low angle로 활용해야 되는 분들, 그럴 때는 여기에 있는 네, 핸들을 돌려주시면 기존의 로닌이나 또는 기존의 two-hand 짐벌처럼 운용을 할 수도 있겠죠. 이렇게 low angle로. 자, 그래서 첫 번째, 저는 개인적으로 이 dual handle 키트를 stabilizing의 향상, 네, 맞습니다. 하지만 그보다는, 그보다는 조금 더 나은 파지법, 그리고 운용적인 측면에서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두 번째적인 측면은 바로 다양한 액세서리의 운용입니다. 자, 지금 보세요. 지금 보면 여기 크레인 투, 그리고 dual handle 키트, 모니터, 엘이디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One hand 짐벌을 사용하면서 그리고 또 two hand 짐벌을 사용하면서도 이처럼 모니터라던가 또는 엘이디 그리고 wireless 마이크를 동시에 장착을 하고 운영을 해야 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가급적이면 one hand 짐벌도 그렇고 two hand 짐벌도 그렇고 카메라 위에 액세서리를 장착하는 건 그렇게 바람직하진 않습니다. 크레인 투가 아무리 모터 파워가 강력하다고 하더라도 카메라 위에다가 다양한 액세서리를 장착을 하고, 네, 마이크 정도는 가능한데 너무 무거운 액세서리를 장착을 하고 운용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처럼 dual handle, 네, dual handle 키트가 있으면은 이 dual handle 키트의 끝부분에 사분의 일 인치 나사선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매직암, 네, 튼튼한 매직암을 장착을 해서 모니터라던가 엘이디 그리고 wireless 마이크 같은 경우를 더욱더 안정적으로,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짐벌의 stabilizing에 영향을 주지 않으면서도 완벽하게 운용을 할 수 있다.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한 겁니다. 특히 지금 액정이 잘 보이지 않거나 또는 대낮에는 액정이 너무 어두워서 화면을 볼 수 없는 그런 카메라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분명히 모니터가 필수적일 거예요. 그런 경우에는 이처럼 dual handle 키트를 장착을 해서 다소 무거워지긴 하지만 다양한 액세서리와 함께 완벽하게 stabilizing에 영향 없이 짐벌을 운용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은 네, 예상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역시 dual handle 키트는 이와 같은 네, Shoulder rig화. 네. 크레인 투를 그리고 one hand 짐벌을 이와 같은 shoulder rig처럼 운용할 수 있다. 네. 이와 같은 운용이 가능합니다. 자, 지금 여기 보시면은 dual handle 키트를 제가 어깨에 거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손을 놔 볼게요. 손을 놔도 네, 넘어지진 않습니다. 그 이유가 바로 밑에 있는 삼각대 때문이에요. 크레인 투 같은 경우는 여기는 미니 삼각대가 기본 동봉이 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굉장히 튼튼하고 딱 가슴을 받쳐주는 삼각대가 있기 때문에 네, 이렇게 쉽게 그리고 shoulder rig처럼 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이 카메라가 제 눈높이 위에 있잖아요. 굉장히 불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dual handle 키트 앞부분에 매직암을 연결해서 모니터, 네, 여기 있는 모니터는 지금 장안의 화제죠. 릴리풋 알파 세븐 에스입니다. 모니터를 장착을 해서 보면서 영상을 흔들림 없이 shoulder rig를 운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짐벌과 shoulder rig가 하나로 합쳐진 네, one hand 짐벌과 그리고 dual handle 키트만 사면은 이렇게도 handheld도 더욱더 안정적으로 흔들림 없이 운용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도 제가 오디 마크 쓰리 그리고 컨트롤 케이블 장착을 했잖아요. 여기에 있는 follow focus를 움직이면서 포커스를 조절할 수도 있다. 네. 물론 오디 마크 포나 팔십 디, 육 디 마크 투처럼 오토 포커스가 지원되는 카메라는 사용할 필요가 없을 수도 있겠지만 수동으로 조절해야 될 때, 과거에 크레인 브이투나 크레인 원은 네, 렌즈를 만져야 됩니다. 안 되죠? 흔들리기 때문에. 하지만 크레인 투 같은 경우는 여기에 있는 follow focus를 조절하면서 네, 모니터를 보면서 완벽하게 흔들림 없는 shoulder rig를 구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추가를 하자면은 여기에 보시면 제트 더블유 비 공이, 네, 지윤테크 스무스, 그 다음에 크레인용 wireless 리모컨이 있습니다. 이 리모컨이 있으면은 네, 이렇게 운용을 하면서도 각도 조절도 가능한 거죠. 좌우로도 이렇게 운용을 할 수가 있고요. 네, 다시 일 번 모드로. 자, 그래서 크레인 투 dual handle 키트의 마지막 활용, 바로 여기에 있는 one hand 짐벌의 shoulder rig화입니다. 자, 굉장히 부드럽고 그리고 안정적으로 그리고 조금 더 피로를 줄이면서 짐벌을 오랫동안 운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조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에 있는 모니터를 보면서 편안하게 follow focus를 활용해서 포커스까지 맞추면서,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에 있는 리모컨을 활용해서 네, 각도 조절이 가능한 그런 조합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우선은 이 크레인 투 그리고 이 dual handle의 운용과 그 다음에 사용법이에요. 물론 제가 말씀드린 이와 같은 부분들 이외에도 굉장히 다양한 그리고 훌륭한 사용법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것들은 여러분들도 한번 저를 알려주세요. 이 dual handle 키트로 이 크레인 투를 조금 더 낮게 어떻게 운용할 수 있는지 저한테도 말씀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크레인 투 그리고 크레인 투용 dual handle 키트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러면은 저는 또 새로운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